안녕하세요. 뉴스 놀이터입니다. 자, 포항이 지진 여파로 수능이 연기됐습니다. 자, 논쟁이 일고 있고요. 한번 뉴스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포항 지진 때문에 수능이 연기되면서 수험생들이 양분된 의견이 뜨거운데요. 자, 15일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갑작스러운 포항 지진 여파 때문에 24년 사상 처음으로 수능 연기라는 초유의 사태를 겪게 된 수험생들이 당혹감을 겪고 있습니다. 자, 연기된 수능 일자는 오는 23일입니다. 자, 청와대는 차질 없이 수능을 실시하기 위해 수험생들이 심리적 안정을 배려한 대책 마련과 향후 상황을 철저히 관리할 수 있도록 지시하며 수능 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고요. 일부 수험생들은 안전을 먼저 생각한 정부의 발빠른 대처에 호평을 보내기도 하면서 직면한 상황에는 당혹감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생리주기 조절부터 체력관리 등 컨디션 조절부터 수능 이후의 예약해 놓은 일정이 차질을 빚는 등의 혼란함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다만 극단적인 이기심으로 논란에 오른 수험생의 글도 나오면서 비난을 받고 있는데요. 한 수험생이 온라인 커뮤니티 게시판에 수능이 연기된 것을 두고 포항 사람들이 좀 이기적이다고 말했다. 글쓴이는 포항이 피해 큰 것도 알지만 수능을 미뤄달라니 지진은 멈췄고 다시 회복되고 있는데 포항 때문에 나머지 수십만 명이 피해를 보는 거다고 주장했는데요. 이 글은 한 포털 사이트 인기글에 오르는 등 반응이 뜨겁습니다. 자, 이를 접한 네티즌들은 민감한 문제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만 글쓴이 역시 본인 이득만 생각한 이기적인 글이라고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자, 한편 포항 지역은 16일에만 2.5, 3.8 규모 등의 여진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고요. 결국 포항 지진으로 인한 수능 연기를 결정한 정부의 판단이 주요했음이 증명됐습니다. 그럼 다른 뉴스를 한번 알아볼까요? 자, 15일 발생한 경북 포항 지진으로 2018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일주일 연기된 가운데 직장인 출근과 학생들이 등교에 혼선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날부터 16일 오전까지 온라인 커뮤니티 SNS를 통해 포항 지진의 수능 일주일 연기됐다는데 회사 출근 1시간 연기됐었는데 정상 출근으로 바뀔까요? 포항 지진의 수능 연기됐는데 내일 학교 가야 하나요? 등의 문의가 계속됐고요. 실제 공무원 출근 시간은 오전 10시로 바뀌었다가 수능 연기 발표 이후 오전 9시로 재조명됐으며 일반 기업은 회사 방침에 따라 다를 것으로 알려졌고요. 반면 수능 시험장으로 지정된 학교는 예정대로 휴업하며 시험장이 아니더라도 교사의 시험감독 차출 등으로 휴업이 지정된 학교로 그대로 휴업을 결정했습니다. 대부분의 초중학교는 등교 시간이 평소보다 1시간 늦춰지며 고등학교의 경우 1, 2학년이 재량 휴업이면 고3과 교사도 함께 휴업을 진행 중입니다. 그러나 고1, 2학년이 등교 예정이었으면 3학년과 교사도 등교 및 출근을 해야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일주일 연기된 수능은 오늘 23일 치러질 방침입니다. 자, 이렇게 수능 연기에 대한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